안녕하세요. 2021년 2월 16일 밤 10시가 다 되어갑니다. 오늘도 부지런히 매매를 좀 해봤는데요. 아직까지 막 엄청 큰 수익은 아니지만 저의 어떤 매매 법칙을 정립해 나가는 그런 시간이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계좌에서는 58,000원, 두 번째, 그다음에 세 번째, 그리고 이렇게 네 번째 계좌를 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합치면 오늘은 한 13만원 정도의 수익을 얻는 그런 하루였고, 평가 손실은 좀 많이 줄어들었다. 그래서 이거랑 이거를 더하면 610만원 정도의 <laughs> 이제 마이너스를 좀 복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종목을 좀 했었냐면 요런 것도 한번 더네이쳐홀딩스, 그 다음에 아이고 여기 보시면 요런 거 조금 손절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요렇게 수익을 좀 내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런 걸로 좀 수익을 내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좀 보면 시장을 잠깐 먼저 볼게요. 시장을 보면 어제 21선을 뚫어놓고 오늘 약간 좀 조정을 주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이 좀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일 위로 확 뻗어 오르느냐, 아니면 좀 다시 한번 좀 내일까지 한번 조정을 주느냐, 그런 좀 위치에 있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5일선이 21선을 아직은 돌파 못해요. 내일 아마 돌파할 거예요. 그러면은 내일 정말 강력한 한 1200, 30까지 올라가는 그런 코스닥이 한 2, 3% 상승이 나오는 그런 날이 되기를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종목별로 한번 계좌가 확 올라올 텐데, 그럴 때 이제 저는 손절할 거 좀 손절하고 또다시 시작할 수 있으면 시작해 보려고 그렇게 일단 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또 마냥 시장이 늘 좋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일단 선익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일단 매수를 해봤었는데, 매수하자마자 막 엄청나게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제가 15,900원에 매수를 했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clears throat> 애초에 분할할 거다 생각하고 매수를 했는데 정말 또 최고점에 잘 매수를 했습니다. <laughs> 잘 매수를 해놓고 사실은 좀 현금이 있으면 요 밑에서 좀 매수를 더 해보려고 했었는데 좀 그럴 뭐라고 해야 되나? 좀 현금이 없어가지고 요 밑에서 좀 매수를 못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일봉을 보시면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래는 여기서 매수하면 안 되죠. 매수하면 안 되는데 일단 분할로 매수한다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단 1차 요 밴드를 이제 벗어난 거기 때문에 저는 어디까지 이제 바라보는 거예요? 한 2만원은 가지 않을까 생각을 갖고 일단 도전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가 이런 걸 어디서 봤었냐면 옛날에 그 큐캐피탈이라는 종목에서 예전에 한번 봤었어요. 어디서 봤었냐면 그게 어디였었냐, 여기였었나? 여기서 이렇게 막 엄청난 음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아, 여기가 아니었구나. 이때였구나, 이때. 여기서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 엄청 칼자루 이렇게 음봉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장중에 이 선익 시스템이 이런 모습이 나왔었어요. 이런 모습이 나왔었는데 일단은 이 양봉, 이 음봉에서 일단 양봉으로 이렇게 돌아섰긴 했지만, 이걸로 다시 볼까요? 큐캐피탈로 한번 다시 한번 보면, 아, 여기였었나? 아, 여기였던 것 같다. 여기서 이게 어마무시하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좀 차트를 본다는 사람들은 아, 이거 그냥 끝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저도 아마 여기서 털렸었을 거예요. 그 예전에 언제요? 이게 벌써 2016년도네요. 그런데 보기 좋게 이렇게 상승할 때 제가 따라갈 수 있었을까요? 네, 못 따라갔겠죠. 그죠? 이렇게 보고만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도 끝날 줄 알았어요.
여기서도 이게 이제 다 시세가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처음에는 여기서 시세가 끝났다고 생각을 했고, 첫 번째, 두 번째, 그래놓고 이렇게 이 끝났다고 하는 시세보다 대략 얼마나 더 갔느냐, 여기까지 갔어요. 2,000원 여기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제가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 시세보다 한 2배 이상 갔었다. 그래서 이 선익 시스템도 월봉을 보면 이게 결코 높은 자리는 아니다라고 판단이 되어서, 아 그래 한번 물린다 생각하고 일단 한번 접근을 해본 겁니다. 2만원 이상을 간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달도 이제 거래일이 이제 한 8거래일 남았거든요. 그래 한 8거래일 동안 한번 천천히 한번 매수해보자 그런 마음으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했었기 때문에 장중에 막 마이너스 한 16, 7%까지 막 났었어요. 그래도 막판에 또 들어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차라리 떨어졌으면 더 매수를 했을 텐데 일단 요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손절할 때 손절하더라도 일단 두려움 없는 게 제일 좋잖아요. 매매를 할 때. 그래서 두려움 없이 좀 매매를 이어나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1차 파동이 마무리가 됐고, 어디까지 저는 바라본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갈지 안 갈지는 저도 몰라요. 한 2만원까지는 가겠지, 그런 생각으로 일단 한번 접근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티로보틱스가 드디어 이제 오늘 S넷을 약간 조금만 수익을 낸 다음에 여기 S넷 조금 이렇게 손절하고 또 다른 데서 또 수익을 또 냈어요. 몇천원. <laughs> 여기였나? 이렇게 또 몇천원 수익을 내고 나왔었는데, 그래서 수익이 티로보틱스 그 S넷을 약간 손절한 것을 여기다 그냥 들이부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9,350원에 일단 이렇게 갖고 있고, 내일 제가 어제 영상에서 오늘이 디데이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내일일 것 같아요. 내일. 그래서 내일 엄청난 이제 당연히 이 고가 9,920원은 당연히 넘겠죠. 그래서 내일 한번 상한가를 한번 노려보겠다. 제가 보는 파동의 끝은 저 보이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저 보이지 않는 저 미지의 어딘가에 있기 때문에 월봉으로 보면 이제 다 뚫었습니다. 이제 위에 매물대가 없다. 매물대가 없어서 좋다. <laughs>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잘 밀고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남전자도 오늘 움직임이 좋았어요. 수급과 함께 좋았는데 매수를 하다 보니 많이 매수했네요. <laughs> 아남전자를 보면 여기에 210만원, 그리고 여기에 150, 210, 한 360만원 정도를 매수했네요. 저 나름대로 좀 많이 매수한 건데 매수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간다 안 간다를 떠나서 여기 보면 이제 어디를 오늘 뚫을 것만 같았어요. 여기 파라볼릭 상단 4,005원이 중요한 가격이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4,005원을 뚫을 줄 알았는데 안 뚫더라고요. 그래서 뭐 오늘 안 뚫으면 어떻습니까? 뭐 내일은 뚫겠지, 모레는 뚫겠지 라는 마음으로 일단 4,005원과 4,300원 돌파를 저는 일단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면서 특히 내일 어디만 뚫으면 이제 완벽한 차트가 되는 거예요. 오늘의 고가가 3,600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내일 갭상승을 하게 되면 바로 좀 말아 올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만 좀 갖고 있습니다. 뭐 제 생각대로 될지 안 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키이스트라는 종목을 어제 매수하고 오늘 좀 더 매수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 매수를 해봤는데 다행히 좀 일단은 수익권에 들어 있습니다. 오늘 15,000원 수익을 내고 다시 한번 재매수를 해봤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일봉을 보면 뭐 안 갈 수가 없는, 뭐 제 생각에는 안 갈 수가 없는 그런 자리다. 그쵸? 어디까진 가야 돼요? 한 2만, 2만 2, 3천 원까지는 가줘야겠죠. 그죠? 그쵸? 이렇게 차트를 만들었는데 그냥 버리진 않겠죠. 그래서 내일 어디만 뚫는다면 19,700원. 제가 어제도 그 더 네이처 홀딩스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구간을 뚫으니까 이렇게 13% 날아가잖아요. <clears throat> 키이스트도 마찬가지예요. 내일 19,700원을 뚫으면 날아간다 생각해도 뭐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갤럭시아 머니트리인데요. 얘도 다시 수익권으로 일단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얘도 오늘 60개월 첫 돌파기 때문에 일단은 도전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연봉을 보면 얘는 어디만 뚫으면 날아간다.
5250원이에요. 그래서 5250원 근처에 왔을 때 매도세가 너무 강하면 저도 같이 매도를 하고, 뭐 아니다 싶으면 그냥 뚫어버린다 싶으면 또 홀딩도 해보려는 그런 전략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터파크가 오늘 좀 떨어졌는데 막 그렇게 막 두렵지는 않습니다. 요 수급과 함께 얘는 언제 어느 때고 그냥 갑자기 올려붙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여기 지금 장대 주봉 후 2주 조정하고 있는 거예요. 뭐 내일 더 떨어져서 뭐 한 4,300원까지 뭐 떨어진다 하더라도 저는 거기서 더 매수를 할 거지 매도는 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한 7,300, 400원까지는 저는 도전을 계속 이어나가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제이그룹이랑 더네이쳐홀딩스는 오늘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내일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도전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또 고점에 매수하면 안 되니까 어디까지 상단으로 잡고 대략 한 2만, 한 20% 게임을 좀 해보려고 하고 에스제이그룹은, 그 다음에 더네이쳐홀딩스도 이제 여기 전고점에서 좀 매물 소화를 했으니 뭐 하루 이틀 혹시나 뭐 운이 좋게 조정을 주면 거기서 한번 재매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둘 다 수급이 좋다. 그 다음에 동양물산인데요. 아유, 오래, 오래 기다렸던 동양물산이 엄청난 수급과 함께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일봉을 보시면 이제 예쁜 일봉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일장에 어디만 뚫는다면 대략 1700 한 4, 50원? 지금으로 한 150원입니다. 이제 150원을 넘어서면 좀 강력하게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쌍바닥이 이게 좀처럼 나오지 않는 쌍바닥이거든요. 잘 보시면 주가는 내려오는데 지표는 상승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가겠다는 신호다라고 봐도 무방하며 60개월 첫 돌파와 함께 내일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2,300, 400원까지는 좀 가야 된다라는 생각만 좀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KEC도 오늘 좀 떨어지기는 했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뭐 큰 두려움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더 떨어지면 떨어지나 보다 이렇게 있으면 될 것 같고, 최대거래 종가 2010원 돌파, 또 2985 아래로 내려왔어요. 좀 뚫나 싶더니 또 다시 내려왔네요. 그래서 잘 보시면 여기가 지금 한 번, 두 번 떴잖아요. 보통 3일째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내일 못 가면 좀 더 좀 시간에 좀 조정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내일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일 무조건 어디를 뚫어야 된다? 3140원을 좀 뚫어줘야 된다. 그래야 좀 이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해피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3140원을 잘 기억해 봅시다. 그 다음에 오늘 휴켐스도 좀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갖고 있던 제 거의 좀 휴켐스 거의 좀 돌아왔네요. 마이너스 막 엄청나게 마이너스가 많이 났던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내일쯤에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내일 어디까지 바라보면서 한 28,000, 9,000원까지만 가졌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좀 28,9,000원만 가도, 28,000원만 가도 한 주당 1,000원 먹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태림포장이 얘도 좀 많이 물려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태림포장 아 그래도 많이 줄어들었네요. 그죠? 막 20%가 넘었었는데 13.6으로 일단은 좀 줄어들었고, 이제 한 파동 남은 것 같아요. 한 파동 나올 때 잘 빠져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차트를 다 만들었기 때문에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여기까지 그래도 다시 한번 전고점 탈환하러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일봉을 만들었다. 그런 일봉을 만들었고, 무엇보다 다시 수급이 좀 돌아오고 있어서 그냥 수급으로 밀어붙이면 그냥 올라가는 종목이라서, 그리고 여기 최대거래 고가 5,300원 이상에 있기 때문에 이제 안심해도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전고점을 탈환하러 가는 그런 게임에 좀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SBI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도 제가 오늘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는데 3거래일 동안에 뭐 수급도 수급이지만 제가 한번 베팅을 해봤습니다. 여기 보면은 한 150만원 정도 저는 이렇게 보통 한 150만원 정도면 그래도 저는 나름대로 많이 베팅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 가격을 다 뚫었어요. 그래서 좀 월봉을 보면 다 뚫었기 때문에 내일장에 어디만 넘으면 이번 달의 고가가 얼마니? 1535원이네요. 앞으로 100원만 오르면 됩니다. 그래서 1535원 돌파를 기대하며 내일장에 한번 쭉 위로 뻗어 올라가서 다시 한번 이 전고점까지 한번 가기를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급이 좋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래 물려 있었던 코스모신소재가 장중에 막 12% 이상 올라가면서 뭐 뉴스가 나왔나 봐요. 그죠? 뭐 얘는 갑자기 팔았니? <laughs> 뭐 소량이니까 어떤 뭐 뉴스가 있었나 봐요. 뭐 뉴스도 뉴스지만 그래서 일부 조금 매도하고 연봉을 봐야 돼요. 얘도 약간 그 최대 지난해에 고가가 20,600원인데 넘어섰어요. 이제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그 한 11만원, 10만원, 11만원을 간다라는 게 아니라 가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이기 때문에 일단 일부 매도하고 얼마만 좀 갖고 있다. 얼마만 갖고 있다. 한 113만원 정도를 한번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일장에 한번 위로 한번 뻗어주는 그런 파동이 나와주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또 움직이는 대로 한번 해보려고 하고, 내일의 목표는 현금을 많이 만들겠다라는 게 내일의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행복자본가였습니다.